하나님께서 기이한 일을 행하셨는데 그 기이한 일을 어떤 방법과 어떤 과정과 어떤 내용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셨는가 살펴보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은 하나님의 기이한 일의 내용 속에서 깨달아야 할 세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성도들에게는 큰 고통이 임할 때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부재를 경험하는 것이라 할 것입니다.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을 찾으면 그래 하면서 하나님의 좀 응답이 있어야 하고 내 답답한 마음이 해결돼야 하는데 그렇지 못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부재, 하나님이 없다 부인하게 되고 하나님을 저만치 밀어낼 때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는 그러나 고난 속에서도 우리는 적극적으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역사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피할 수 없는 삶의 일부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고난이라고 하는 파일을 결코 저버리지 말고 감내하면서 인생의 일부분임을 받아들이는 이와 같은 삶의 자세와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그 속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있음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편 칠십칠 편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의 삶의 기도가 얼마나 더 중요한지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극심한 환난 가운데 있을 때도 기도를 중단해서도 중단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고통과 슬픔 가운데 버려두신 것을 느낄 때에도 우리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해 나아가야 할 것이고, 그러면서 그분께 도움을 요청하여 우리의 믿음을 잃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는 선한 열매를, 불평은 악한 열매를 맺습니다. 행복은 언제나 감사의 문으로 들어오고 불평의 문으로 나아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삶의 자세와 믿음의 태도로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다시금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줄로 압니다. 하나님은 마침내 기이한 일을 행하신 분이십니다. 옛적에 행하셨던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계셔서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함께 하시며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감사의 모습으로, 거기 그것까지의 감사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나타나시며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한 주간의 삶에서도 이와 같은 은혜와 복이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의 자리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